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자, 명장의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피파 온라인4 스페셜 레전드 선수 체감 리뷰 컨텐츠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 알아볼 선수는요, NHD 농협 푸욜 3카 되겠습니다. 푸욜 정말 전설적인 바르셀로나 멤버죠. 시세가 근데 100만원? 되게 싸네? 1카는 얼마야? 1카 30만원 밖에 안해. 100만원이에요. 급여 15, 178cm, 80kg, 건장한 체격의 왼발 3, 오른발 5의 오른발잡이 선수입니다. 스피드 81, 슛 50, 패스 73, 드리블 62, 수비 93, 피지컬 93 되겠습니다. 94, 93. 개인기 2성, 월드 클래스 명성에 뛸 수 있는 포지션은 RB, CB, 오른쪽 윙백과 중앙 센터백을 볼 수 있어요. 히든 스탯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가가 82, 81. 뭐 중앙 수비 치고는 뭐 그냥 보통 정도입니다. 90 넘는 속가를 갖고 있는 애들도 있어서 그냥 보통 정도의 속가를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슛은 상관없어. 수비수로 뭐 골 넣을 거 아니잖아요. 예, 패스하고 크로스 84, 뭐 윙백으로 뛸 수 있으니까 볼 컨트롤이랑 조금 에바네요. 네, 터치가 좀 안 좋나? 반응속도 93, 대인수비 95, 태클 94, 가로채기 95, 헤더 92, 슬라이딩 태클 93, 몸싸움 92, 스태미너 97, 적극성 93, 점프 88, 침착성 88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냥 윙백이랑 이런 약간 윙어적인 성향은 거의 없어요. 이 빠르기나 이 그런 어떤 스피드를 자랑하는 민첩성, 밸런스, 민벨이 쭉 떨어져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딱, 아, 얘는 그냥 중앙 센터백에 박아놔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중앙 센터백을 최대한 써주시길 바라겠고요. 고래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친구의 개인 전술 알려드리겠습니다. 농협 푸열 공격 시 후방대기랑 다비드 루이스가 적극적 차단하면은 푸열은 소극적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조화를 해주시고 01 수삼으로 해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인게임을 들어가서 NHD 푸열 3카 100만원짜리 푸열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비적인 상황을 의도적으로 좀 많이 만들어서 이 푸열의 수비력이 어디까지인지, 헤딩 경험은 어떠고, 그리고 초반 빌드업, 그리고 이제 태클, 가로채기 능력 등등 수비수가 가져가야 될 모든 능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일지 궁금하네요. 빰빰빰빰. 말디니 라모스가 골 넣으러 가자.
자, 오늘 평가전을 함께 하실 텐데 이 한 경기가 선수들에게는 상당히 또 큰 동기부여가 있을 겁니다.
<laughs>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이번 리뷰 아까 방금 말씀드렸듯이
맞습니다. 이러한 친선 경기를 통해서 또 팀 조직력을 더 담금질을 해야겠죠.
푸열입니다. 이 친구죠? 드리블이 나쁘지 않아요. 네,
알바.
완전 뭐 둔하다 이런 거 없고 오, 빌드업 보소. 자, 앞쪽으로. 네, 오. 야야야, 뭐해. 네, 던져줍니다. 흘려. 그리고 네, 아, 다비드 루이스. 아, 야, 니가 돋보이면 안되지. 네, 다비드 루이스는 소극적으로 할게요. 웬만하면은 리뷰를 위해서 좀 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 다비드 루이스를 적극적 차단이 아니라 소극적 차단. 그냥 후방 대기를 하고요. 01수삼 푸열을 적극적 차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요렇게. 라렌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푸열 박스 안쪽에 두면은 능력치 높아지던데. 강요미. 자, 루이스 견제해줍니다. 네, 아, 황희찬 사포? 이런 거 커트. 그렇지. 아, 좋아요. 잘했어요. 아, 푸열 이쁜지 닐스택. 아, 메시 미운지 닐스택.
선수 맞고 굴절돼서 나갑니다. 터치아웃. 올렉산드르 진첸코.
슈퍼 울트라 세이브였죠 방금. 네, 풀 너무 나왔다. 들어가고 다시 상대방이 공격으로 하면은 우리는 수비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이럴 때 뭐 크로스도 잘 막아야 될 텐데요.
케빈 드브뤼너.
슈팅! 아, 네, 이거 슈팅을 허용하지 말걸. 자, 푸열 받자마자 그렇죠. 반대 열어주는데 메시가 헤딩. 그렇죠. 연결됩니다. 자, 쿠티뉴 갑니다. 쿠티뉴 접었어요. 쿠티뉴. 네, 나이스 패스. 자, 아, 찔러줬는데 임모빌레. 아, 눈치가 없었네요. 빨리 들어가면 들어가야지. 아, 네, 다비드 루이스. 야, 니가 잘해버리면 어떡해. 자, 정상적으로 경기를 하다가 뺏겼다 치고. 네, 나이스. 오케이, 푸열. 몸싸움 안 밀려요. 좋아요. 빌드업 좋아요. 나이스 패스. 그렇죠. 아, 네, 임모빌레. 오른발 슈팅. 와우! 야, 각도 보소. 니어 포스트 제대로 들었네요. 야, 거의 무각인데, 예. 오른발로 니어 포스트 저렇게 노리기가 쉽진 않거든요.
우와, 슈팅 기술이 대단합니다.
아, 까비.
저렇게 코너 구석을
우와, 슈팅 기술이 대단합니다. 자, 상대방이 또 찔러줄 수 있어요. 자, 수비를 해야 되는 상황. 네, 어줍지 않게 드리블하다가 뺏겨버렸습니다. 조르지뉴 슈팅. 아, 떴다. 아. 자, 골킥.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자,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파울로 말디니.
말디니 제꼈어요. 자, 오죠. 자, 우리가 수비를 해야 되는 입장입니다. 포백밖에 없어. 그래서 푸열 이런 애들 믿어야 돼.
리오넬 메시.
메시. 아, 푸욜이 커버링 갑니다. 네, 나이스 컷.
코너킥 선언되긴 했습니다만 지금 태클 아주 좋았죠.
좋아요. 그러니까 저런 어떤 커버링을 범위가, 그러니까 능력치가 좋으면 좋을수록 인게임에서도 활약을 잘합니다.
자, 공 따내는 기회인데요.
어이구. 능력치가 좋으면 좋을수록 저렇게 태클 범위가 넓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능력치가 안 좋으면 안 좋을수록 태클 범위가 그렇게 넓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리오넬 메시.
슈팅!
찬스죠. 들어갑니다.
네.
리오넬 메시.
들어갔긴 했지만 뭐 상관없습니다. 뭐 일단은 자연스러운 경기 때문에.
침착한 마무리입니다. 아, 골문 안으로 패스가 들어갔죠.
자, 뭐 우리가 이기고 있어.
네, 정말 깔끔했죠?
그럴 때 또 수비를 해야 될 때가 오겠죠, 이렇게.
네, 마지막 패스가 결국 골이다. 그런 축구의 진리를 보여줬어요.
자, 들어와요.
점수차가 두 골 차로 벌어졌습니다. 슛!
네, 슈팅 들어가진 않습니다.
수비의 멋진 블로킹. 멋진 기술입니다.
쿠티뉴.
로빙 패스.
쿠티뉴. 네, 나이스 패스.
치로 임모빌레.
좋아요. 자, 조르지뉴 볼 잡았습니다.
조르지뉴.
네, 슈팅!
좋은 기회.
아, 아깝습니다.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아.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자, 코너킥. 자, 과연 코너킥의 이 노란 연두색 축구화 푸욜은 어떨까요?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아, 베일 쪽으로 가버리네.
리오넬 메시.
오, 푸욜!
좋은 타이밍 패스로 공 뺏어냅니다.
푸욜 여기 있어!
월드 레전드 푸욜.
푸욜 오른발 슈팅! 아, 네.
아, 이 슈팅은 크로스바를 맞고 벗어나는군요.
기대도 안 했습니다. 아, 기대는 살짝만 했는데 뭐 수비수로 골 넣는 거 없죠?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아, 푸욜 헤딩 경합도 해주네요. 이거지.
푸욜.
푸욜 되게 나쁘지 않은데요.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푸욜 하면 저렇게 파마머리가 좀 특징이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뺏겼어. 자, 또 수비를 해야 될 상황이 생깁니다. 이러면. 그렇죠. 네, 상대방이 줄 곳 찾고 있는데요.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자, 좋아요. 헤딩 경험 할 수 있겠어요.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아, 다비드 루이스가 이렇게 구해줘 버리면. 아, 네, 나이스 패스. 앞쪽으로 베일 쪽. 네, 밀어줍니다. 베일. 베일. 가레스 베일. 나이스 패스죠. 패스하고 메시 받고 왼발 슈팅.
메시.
아, 아까비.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아. 푸욜 헤딩 좋아요.
굴절되면서 벗어납니다. 코너킥입니다.
아, 써보셨나요? 그치. 푸욜 헤딩. 어려웠습니다. 푸욜 빨리 와! 빨리 와야 돼, 푸욜. 자, 푸욜 달려옵니다. 자, 밑에 있죠? 연두색 축구화. 아, 알바가 뺏으면 안 되는데 사실. 아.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막아냅니다.
어?
키퍼에겐 어렵지 않았습니다.
던져줍니다. 다시 푸욜. 자, 빌드업.
베일. 네, 찔러준 패스. 아, 아까비.
처리하죠. 골키퍼 좋습니다.
아, 사실 현실 푸욜을 좋아해가지고. 자, 측면 돌파 이거 막아줄 수 있을까요? 오, 네. 막았어.
아, 지금 드리블하던 선수를 잘 압박해서 결국 내보냅니다.
막은 거야, 막은 거야. 네. 지금 몸싸움도 밀리지 않는 모습 보여주고,
그렇습니다. 아주 타이트한 압박 좋았어요. 상대 공격을 밀어냈습니다.
아깐 또 태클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자, 푸욜로부터 빌드업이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카를레스 푸욜,
초반 빌드업.
조르지뉴,
푸욜. 자, 제꼈습니다. 아, 예. 뭐 한계가 있을 수 있죠? 푸욜.
월드 레전드 푸욜,
제꼈어요. 네, 반대. 아, 잘 열었어요.
로빙 패스 건네줍니다.
좋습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베일. 네, 아이, 까비. 괜찮아.
조르디 알바.
또 이렇게 수비할 상황이 오게 되고.
상황입니다. 앞 공간 열려 있습니다. 돌파합니다. 메시, 메시 슈팅 들어갑니다. 리오넬 메시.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는 거죠. 월화유수님 어서오세요. 하나입니다.
경기를 만들어가나 싶었습니다만 상대팀의 빠른 역습 한 방에 이렇게 무너집니다.
아, 지금은 상대팀의 이 날카로운 역습을 칭찬해 줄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다시 푸욜. 근데 푸욜은 지금까지 보여준 능력으로는 태클 상당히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점유율도 중요합니다만 결국은 효율적인 역습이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나이스 패스예요. 아, 좋아요. 받고 임모빌레 슈팅!
볼입니다. 슛! 아, 키퍼 아크로바틱.
지금도 킬 패스를 잘 찔러줬습니다. 그러니까 후방에서 한 번씩 이런 기회가 있을 때 킬 패스를 <laughs> super ultra save인데요.
이야, 정말 이건 뭐 super ultra save입니다.
킬 패스를 찔러줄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선수는 그런 능력이 없는데 얘는 있는 거죠.
부스케, 케빈 드브뤼너,
그래서 뺏겼다 쳐. 오케이. 이럴 상황이야.
피에르 아우바메양,
자, 좋아요. 네.
올렉산드르 진첸코. 좋은 기회.
오.
어렵지 않게 처리합니다.
아, 아깝습니다. 크로스가 올라갔더라면은 한번 헤딩을 경합했을 때의 모습을 한번 볼 수 있었을 텐데.
테어슈테겐,
푸욜.
월드 레전드 푸욜.
제끼고. 네. 야, 패스 좋다. 와우.
아, 패스 좋네요.
베일 올려줍니다.
베일 문 앞으로 크로스.
헤딩! 아, 어디다가 헤딩하는 거야.
캉테.
푸욜! 막아야 돼! 아!
오늘 경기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푸욜의 방해가 있었기 때문에 루이스가 쉽게 막을 수 있었죠?
가능성이 그렇게 높은 건 아닙니다만 이 홈팀 팬들 보세요.
나이스 패스.
열성적인 응원을 계속 보내줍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뭐 이기던 지던 넘어지는 응원을 똑같이 해가지고
아, 네, 좋아요. 네, 패스 좋습니다. 임모빌레 슈팅!
때렸어요. 키퍼의 선방입니다.
와, 키퍼 진짜 손을 저렇게 끝까지 벌려가지고
와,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멈췄지만 컨트롤만 못했어요.
아, 정말 좋은 선방입니다.
살아있네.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실점이 됐으면 완전히 무너질 수 있었는데요.
푸욜. 다시 한번 베일. 네, 로베르토 올려줍니다.
자, 끝까지 가나요?
나이스.
키퍼의 선방 찬스죠. 경기 종료까지 몇 분 남지 않았습니다.
네.
이번 코너킥 달아나는 점수를 얻을 수 있을지 궁금한데요.
캣햄. 캣엠.
그렇습니다. 아, 이 기회를 잘 살려서 추가.
나이스 푸욜이다. 푸욜! 헤딩!
다비드 루이스, 키퍼 깔끔했습니다.
오! 푸욜이 헤딩으로 또 이제 골을 넣을 수 있나 싶었던 순간이었는데.
시즌 타임 2분, 남은 2분 더 뛸 수 있습니다.
안 돼요. 아, 슈울스 안 나오네요. super ultra save 한번 나와줘야 되는데. 아, 까비.
자, 다시 원점입니다. 두 골 정말 순식간이네요.
자, 푸욜은 뭐 충분히 수비수로서 태클 장인의 모습을 보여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상당히 몸싸움이 좋아서 붙으면 다 뺏어내는 그런 모습도 보였고, 헤딩도 잘 따냈었죠. 뭐 코너킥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제 상대방 골킥도 잘 따냈었던 걸 보면은 헤딩 경합도 좋고 푸욜 괜찮습니다. 가성비로 추천하네요. 1카가 30만원밖에 안 하면 가성비지. 근데 지금 뭐 3카 리뷰긴 한데 3카여도 이 정도면은 가성비라고 쳐도 되죠. 어떤 데는 뭐 3카인데 뭐 몇백만원 하는 애들도 있는데. 네, 유튜브의 명장TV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채널 고정.